엘지와 노사관계 신의측은 어디 갔나? 엘지와 노사관계 신의측은 어디 갔나? 신의측은 어디 갔나? 이공 임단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 확대간부 선동투쟁 이공 임단투 승리하자! 확대간부 선동투쟁 이공 임단투 승리하자! 이공 임단투 승리하자! 이공 임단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임원들은 엘지와 직원들은 럭키와 엘지와 직원들은 럭키와 직원들은 럭키와 이공 임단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선전사와 비교된다! 복리후생 확대하라! 선전사와 비교된다! 복리후생 확대하라! 복리후생 확대하라! 이공 임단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 동지들을 이 자리에 모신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은 팔 차 교섭 이후 본사 항의 방문 및 면담을 실시했으며 각 공장 전임자 위주로 일행 피케팅을 실시하였으며 주말을 이용하여 위원장 동지가 현장 방문하여 임단협 상황을 설명하였습니다. 금요 선전대회는 확대 간부님들 모시고 개도 안 물어갈 제시안에 대한 우리 노동조합의 입장 요구안을 현장 조원들께 정확하게 알리는 자리입니다. 우리 동지들 모시고 사십여 분 동안 선전연을 방역수칙에 맞춰 정확하게 진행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렴 투쟁 구호에는 우리 조합원들의 요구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힘있게 팔뚝질과 함성으로 외쳐주셔야만이 우리 동지 조합원 동지들께서 우리의 선동구호를 듣고 한결내림과 동력을 이끌어낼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회사는 산단사와 복리후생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산단사 복리후생에 관련된 비교 데이터를 제시하지 않고 아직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열악한 복리후생 지켜내야겠습니다. 입을 열도록 해야겠습니다. 또 외치겠습니다. 우리 간부님들 현장에 코로나십구 예방과 더위와 투쟁 지침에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마스크에 투쟁조끼에 왜 우리가 투쟁 지침을 사수하고 노동조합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현장에 계신 조합원 동지들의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고 그래야만이 우리 노동조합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이 회사가 우리 조합원들을 절로 보지 않고 노동, 노동자로서 대우를 하지 않겠습니까? 간부님들 더 열심히 투쟁합시다. 이현재 동지는 오늘 안에 결판을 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측 제시안을 보고 우리 조합원들 납득할 만한 제시안이냐에 따라서 오늘 교섭은 결정될 것입니다. 추석을 넘기고 기나긴 여정을 막으려면은 회사도 오늘 교섭 신중하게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노동조합이 노사관계 파국으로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정신고 외치겠습니다. 전조합은 총단결로 이공임다투 승리하자! 총단결로 이공임다투 승리하자! 이공임다투 승리하자! 이공임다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사랑도 건네 기쁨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서 뜨거운 맹세 이지는 관계로 활활 맞춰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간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캄캄한 산간의 땅을 노동에 산다. 내일의 햇새벽 위에 투사로 산다. 강제와 착취의 노동 끝날 때까지 민주노조 선봉에 서서 투사로 산다. 노동의 피땀을 모아 연대의 큰 가슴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해 평생 투쟁 투쟁하여라. 노동자 대투쟁의 선봉 LG Chem 노조여, 노동자 대투쟁의 선봉 LG Chem 노조여. 어서 모여 뭉치세. 빼앗긴 우리 피땀을 투쟁으로 되찾으세. 강철 같은 해방의지 어서 모여 지키세. 투쟁 속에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 단결만이 살길이요 노동자가 살길이요. 내가 죽을 살아도 님과 함께 살고 싶다. 아, 민주노조 우리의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많이 살기로 또 하나 살기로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엘지와 노사관계 신입 직원 어디 갔나? 엘지와 노사관계 신입 직원 어디 갔나?
신입 직원 어디 갔나? 이공 민단투 승리! 투쟁! 결사! 투쟁!